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입니다. 어제와 그저께 청수 금호 어울림 1순위와 특별공급이 있었는데요. 한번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입은 59, 72, 84 세 가지 타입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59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신혼 25세대에서 9개 들어왔고, 기관 추천 12개에서 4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72 타입 같은 경우도 신혼 15개 중에 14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뭐 다 당첨이시네. 그 다음에 기관 추천 7개 중에 5개 들어왔고요. 84 타입이 좀 핫했죠. 84 타입이 신혼이 13개 모집하는데 29개, 22개, 7개 이렇게 들어왔고요. 기관 추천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됐고, 특별 공급에서도 확실히 84가 인기가 좋았고요. 그래서 지금 어제 있었던 1순위 결과 한번 보시겠습니다. 1순위 같은 경우는 지금 59 타입 같은 경우 163세대에서 1.44대 1, 그 다음에 72 타입 176세대에서 3.14대 1 나왔고요. 그 다음에 84 타입 같은 경우 17.16대 1. 그래서 84 타입이 확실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마 여기 가점도 좀 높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가점이 높아야 되는 이유는 지금 7월 17일 날 6개월 거주 제한을 지금 천안에 뒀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바로 지금 분양하는 성푸 4차 천안 레이크 푸르지오 요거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푸르지오를 넣으려고 왔던 통장들이 갈 곳이 마땅치 않아서 지금 청수 금호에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점이 좀 높아야 당첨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7월 31일 날 당첨자 발표인데 그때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제 7월 31일 날 이제 또 성성 푸르지오 4차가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천안시에서 천안시 보도자료인데 지금 7월 23일 날 그래서 천안시 푸르지오 레이크사이드 1167만원대로 분양가 승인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정상적으로 7월 31일 날 기관 추천 공고 났던 거 그대로 진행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기관 추천 났던 게 이렇게, 그래서 모집 공고가 7월 31일, 견본주택 개관도 7월 31일. 요거는 아마 사이버 모델하우스로 오픈을 할 가능성이 많아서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모델하우스 직접 가서 보지는 못할 것 같고요. 인터넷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간 추천 8월 3일 17시까지. 그리고 지금 그전에 날짜가 이렇게 됐었죠. 7월 31일, 그 다음에 청약 접수가 8월 10일이 특별공급이면 8월 11일이 1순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가 18일, 8월 18일, 그 다음에 계약이 8월 31일에서 9월 4일까지 5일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성성 푸르지오 4차가 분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게 조감도, 요게 조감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단지 배치는 뭐 잘 빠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쭉 4개 동, 4개 동 1023세대인데 74 ABC 타입, 그리고 84 ABCDE 타입, 이렇게 해가지고 1023세대고요. 여기는 아주 아주 치열할 것 같습니다. 1167만원 대략 여기 이제 34평을 잡아도 3억 9천, 그 다음에 1167만원 곱하기 35평을 잡아도 4억 800, 4억 800. 그러면 지금 거의 이제 4억 왔다 갔다 하는 돈인데, 지금 주변 시세가, 그렇죠? 주변 시세가 5억 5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4억에다가 확장비, 이자 후불제 뭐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확장비를 좀 많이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자 후불제 이렇게 해도 뭐 한 3, 4천, 그러면 4억 4천, 그래도 1억 이상 차이가 납니다. 하여튼 누군가는 좋겠네요. 예. 하여튼 당첨돼야죠. 예. 하여튼 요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또 지금 천안에 분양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서희 거 지금 말씀드렸고, 푸르지오4차 지금 바로 7월 30일 오픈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청당 두산 위치가 여기 벽산블루밍하고 안양 수자인 사이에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고요. 여기에 이제 8월 14일 오픈 예정입니다. 오픈 예정이고, 지금 그러면 레이크사이드와 2주 차이로 또 분양을 하겠죠. 지금 계속 분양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2월에 서희 스타일스 했던 자리 초등학교 건너편 바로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서희도 인기가 좋았는데 지금 요 두산 2부 같은 경우는 기다리시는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하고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조감도 이렇게 지금 요렇게가 남향이고, 여기도 두 줄로 이렇게 가고요. 세대수는 655세대, 그리고 지금 평형 구성을 보면 74AB, 그 다음에 84 A, B, C, D, E, F, G, 어우, 예. E, F, G는 뭐 6세대씩이라 봐야 되겠는데, 지금 타워형 테라스, 테라스가 있나 보네요. 타워형 테라스가 있어서 요거는 또 희소성이 있는 물건이라서 또 선호도가 아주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74 타입, 84 타입 이렇게 해서 9개 동 655세대 이렇게 되고요. 지금까지 청당 서희 청약 결과, 그 다음에 성성 푸르지오4차 분양 예정, 그리고 분양가 확정, 그리고 청당 두산2차 센트럴 두산 2부 모델하우스 오픈 예정, 이렇게 소식 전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성성 푸르지오 4차랑 두산 2차 같은 경우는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이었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